안녕하십니까. 창녕읍 소재 땅조아 부동산 소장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저희 땅조아 부동산은 창녕읍 소재 창녕 시외버스 터미널 옆 오리정 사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네이버에서 땅조아 검색하셔도 저희 기존 매물 보실 수 있습니다. 창녕군 고암면 소재 창녕공장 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이 토지인데요. 지금 이 토지는 창녕에서 현풍 가는 오 호선 국도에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창녕읍에서도 약 육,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오 호선 국도에서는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대구 현풍까지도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지금 보시는 오늘 창녕 땅은 현재 지목은 공장부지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총 평수는 구천 평이 조금 안 되는 평수입니다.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이 토지인데요. 울타리처럼 무언가를 잔뜩 쌓아 놓았습니다. 들어오는 진입로는 뭐 대형 차량도 충분히 진입할 수 있는 약 육 미터 정도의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전기도 가까이에 접하고 있고요. 그러면 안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땅은 현재 밑에 기초공사를 다 하여서 어, 객토공사를 한번 다 한 땅입니다. 그래서 현재 공장부지로 이미 지목 변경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. 평수가 약 구천 평으로서 굉장히 큰 평수이네요. 들어가는 여기가 지금 뭔가를 이렇게 쌓아 놓아서 땅 모양을 정확하게 영상으로서는 파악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지적도를 첨부하겠습니다. 지적도 모양을 보시면 지금 방향은 어, 남향을 보고 있고요. 땅 모양도 모나지 않는 그런 모양입니다. 땅 모양도 이 정도면 잘 생겼죠. 어, 지금 본 토지에서 여기 지금 바라보고 있는 면이 남향입니다. 보면 남향이 되죠. 여기를 어떻게 쌓아놨는지는 제가 <laughs> 알 수가 없고요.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.
땅 모양은 이렇게 영상에서 보이는 저기 끝까지입니다. 약간 세모 형태이지만 모양은 반듯하게 잘 나온 모양이죠. 저기 쌓아놓은 물건 위로 희미하게 보이는 저 산이 창녕읍 소재 화왕산입니다. 오성 국도에서 접근하기 좋은 대구 창녕읍이 가까이에 있는 창녕 공장부지입니다. 매매 금액은 평당 사십오만 원에 나왔습니다. 그래서 총 평수와 평당 금액을 계산해 보니까 약 사십억 원 나왔습니다. 공장 부지가 필요하신 분에게는 추천드리는 창녕 공장 부지입니다. 주인분께서는 나눠서 매매하지는 않지만 두 분이서 오신다든지 하면 두 개의 공장을 지을 수도 있는 땅 모양입니다. 주변에는 마을이 없기 때문에 보통의 민원은 일어나지 않는 위치입니다. 기존 마을과는 상당한 거리가 있기 때문에 네, 그런 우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옆으로는 큰 천이 흐르고 있고요. 여름이면 큰 천이 만들어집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